Welcome to YouTube. 오늘은 여러분께 현대 레이오놀, 현대 레이오널 캠퍼 모터홈에 대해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여행과 생활을 동시에 담아내는 새로운 개념의 모빌리티 솔루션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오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한 이 캠퍼는 도시 속의 편리함과 자연 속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레이오놀은 세련된 외관 디자인과 실용적인 내부 구성이 조화를 이루며 현대적인 캠핑 문화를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은 공기역학적 라인과 강렬한 전면부 디자인으로 도로 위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체 색상은 자연과 어우러질 수 있는 톤을 채택해 캠핑장, 산, 해변 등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전면에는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측면 슬라이딩 도어는 넓게 열려 승하차가 편리하며 캠핑장 세팅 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 실내는 현대적이면서도 따뜻한 감성을 담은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내부 마감은 우드톤과 부드러운 패브릭을 조합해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낮에는 햇살이 잘 들어오는 대형 창문과 천장 스카이루프가 개방감을 줍니다. 주방 공간에는 인덕션, 싱크대, 냉장고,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요리를 하면서도 공간이 비좁지 않습니다. 침대 공간은 넉넉한 사이즈로 이에서 세 명이 편안히 잘 수 있으며 시트를 접으면 소파나 테이블 공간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주간에는 거실로, 야간에는 침실로 자유롭게 변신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캠퍼 모터홈에서 중요한 것은 수납 공간인데 레이오놀은 이 부분에서도 뛰어납니다. 벽면과 바닥, 천장까지 숨겨진 수납함이 있어 장기간 여행에서도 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캠핑 장비, 의류, 식재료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또 실내 곳곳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이이공 브이 전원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 스마트 기기나 전자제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역시 현대차답게 안정적이고 부드럽습니다. 레이오놀에는 최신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되어 연비 효율성이 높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옵션을 제공해 도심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캠핑 여행 중 비포장 도로나 눈길, 빗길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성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높이도록 조율되어 있어 흔들림이 최소화되며 운전자의 피로도 역시 줄어듭니다. 안전사양 또한 매우 풍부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 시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시스템 덕분에 좁은 캠핑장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현대 레이온을 캠퍼 모터홈의 또 다른 장점은 자립형 전력 시스템입니다. 태양광 패널과 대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전기 공급이 어려운 곳에서도 며칠간 전자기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수와 오수 탱크가 분리되어 있어 물 사용이 편리하고 캠핑 후에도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실내 난방과 냉방 시스템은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겨울에는 바닥 난방과 온풍기가, 여름에는 강력한 에어컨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해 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하고 머무는 기능을 넘어 여행의 질을 높이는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내 조명은 밝기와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아침에는 활기찬 분위기를, 밤에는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음 처리와 단열 성능이 우수하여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대 레이오눌은 부부 여행자, 가족 캠핑족, 장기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모두 적합한 모델입니다. 넓은 실내와 다양한 편의시설, 안정적인 주행 성능, 뛰어난 연비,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감성이 결합된 이 캠퍼 모터홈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으로 떠나고 싶은 모든 사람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과 추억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대 레이오눌과 함께라면 매 순간이 특별한 추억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에 펼쳐진 산과 호수, 저녁에는 캠핑장 불빛과 별빛을 바라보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안에서의 하루가 아니라 나만의 작은 집에서 보내는 하루가 되는 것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현대 레이오눌 캠퍼 모터홈은 현대적인 감각과 캠핑의 로망이 하나로 합쳐진 완벽한 여행 파트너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차량이 더 많이 나오길 기대하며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자유롭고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현대 레이오눌 캠퍼 모터홈 스크립트를 남한 스타일 유튜버 억양에 맞게 다듬어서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 버전도 제작해 드릴까요?